자기 보금자리 이거 먹어본 적 있어?
어.
잼?
잼. 잼.
딸기잼?
어?
딸기잼?
몰라. 뭐 잼인지.
어.
가져와. 헐.
스스로 해내고야 말았지.
Good. 잘한다 우리 아이.
어우, 향 진짜 좋다. 오랜만에 이거 맡으니까.
어?
벌써 제주도야.
유자차 제주도에서 온 거야? 케이마트에서 온 거잖아.
아니, 제주도가 유자 아니야? 뭐래?
제주도는 귤 아니야?
안 싱거울까?
좀 덜 달게 먹으면 좋지 뭘.
아, 아우, 좋다.
매운탕 드세요? 응?
아이고, 좋다. Enjoy. Servez-vous.
아니 무슨 유자차를 이런 거면 <laughs> 부담스럽게.
벌써 한옥이지? 난리 났지?
아우 뜨거, 아우 뜨거, 아우 뜨거,
벌써 한옥이지?
아우 뜨거. 음, 달달.
유자차 언제부터 먹기 시작했을까?
몰라. 유자가 나왔을 때부터?
민식이!
음, 아유, 콩나물국 칼칼 맛있네요. 잘 먹겠습니다. 부추 바로? 신기하네.
부추 비싸. 그만 먹고 샀다고.
왜 샀어?
기력이 부족하다 그래서. 남편이가 한인회에서 얻어온 떡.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본석대.
감사합니다.
원하네.
아유,
음,
맛있네.
어, 왜 맛있, 맛있지?
원래 맛있어, 이거 국수나 백세주.
아니, 나 낮술 체질인가?
아, 그래. 아,
아.
<laughs> 고기 촬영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와.
이만이 되는 그날까지.
예.
비양도.
아, 힘들어.
미안 좀. 감사합니다.
금 드시고 금 벌어들이시길.
감사합니다.
와.
예.
그게 진짜 일리 없어.
한 우리는 여기서 에펠탑 쪽 가면서 십 분 정도 방송하면 되겠다. 로댕 얘기나 좀 하면서 가다가 어, 여기 뮤제 로댕에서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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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지금, 지금 찍고 있어. 토끼, 토끼.
나 깜짝 놀랐어.
왜 토끼가 있어 여기?
몰라.
여기 그냥 그냥 사는 토끼 저기도 있고 저 멀리도.
저기도 있다.
어, 이게 다 토끼 발자국들이에요. 새벽에 해 뜨기 전에 나와도 조명이 안 들어와 있어서 좀 별로고요.
스페인에서 완전하다 신기하다.
음.
여기 맞아요.
아, 따블이야. 왜냐면 우리 꽃감 먹을 거거든.
어?
나
곧 어디쯤이야? 곧 감. 이거 몰라?
몰라.
나 어제 라디오 듣다가 재밌는 얘기 들었잖아. 한석봉 엄마가 석봉이가 글을 쓸 때 옆에서 떡을 썰잖아.
응, 응.
무슨 떡을 썰었게?
가래떡.
가래떡 아니야? 우리 나도 가래떡이라고 생각했거든?
나도 가래떡.
근데 가래떡은 천구백 년대 이후부터 먹기 시작한 거래.
응. 아, 그래.
음.
가래떡 뽑는 기계가 발명된 이후에 만들 수 있는 떡이고, 하긴 하긴 그렇네.
응, 인정이네.
어, 그리고 전기가 들어온 후에야 <laughs> 만들 수 있는 떡이기 때문이래.
응. 압축으로 해가지고 이제 하는 거니까.
어.
그러면
그래서 한석봉 엄마가 썬 떡은 가래떡이 아니래.
인정이네.
<laughs> 몰라.
응.
어쨌든 그건 아니다. 어, 어쨌든 가래떡은 아니다.
가래떡은 아니다.
응.
아, 진짜 웃기네.
너무 웃기지?
응.
근데 만화에서 항상 그 긴 떡을 똑똑똑똑
그러니까.
맞아, 맞아, 맞아.
어.
응,
써니까 은빛가리에서.
응.
응.
그게 막 오류라고 되게 열심히 얘기하시더라고.
음.
잘 먹겠습니다.
떡. 여기서 최고로 좋아하는 떡은 어떤 떡이세요?
저는 인절미야.
인절미.
네, 음.
저는 꿀떡.
나도 꿀떡을 좋아하는데 인절미랑 꿀떡 절, 다 좋아해. 근데 절편.
음, 다 좋아하는 건데 그 중에 그 중에 뽑으라면
나도 절편.
절편에 저는 어렸을 때 여기 설탕 많이 뿌려 먹고 그랬거든요.
아.
네, 그랬던 기억이 있어. 설탕, 설탕 위에 아니야, 근데 그 맛이 있어 또 이거.
그러면은 떡, 꿀떡 먹지.
설탕에 씹는 맛이 있다고.
음.
또 이게.
어.
꿀도 아니고 설탕을 뿌려 먹었었어. 난.
아니, 먹으면 안 돼?
어, 뜨거워.
다들 어른이다.
고고고.
난 꿀떡. 이거 축 나오잖아.
어. 찍.
응.
손으로 먹어야 돼.
음.
Good.
인절미.
끝.
음.
맛있습니다.
이 와중에 피자를 먹고 있는 김씨.
음. 음.
음.
음.
뭔 일인데 근데 떡을 놔줬어? 설이라고?
응.
아.
좋은 회사네.
그러니까요.
이런 거 챙겨주고.
어.
그러니까 아르바이트생한테까지 떡도 세 판이나 줬어.
아이고.
그 감사합니다. 그 저기 저기 사장님.
사장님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금요일마다 밥도 사주세요.
저도요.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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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싶은 거.
빨리 드셔야지.
별게 다 나온다.
오라버니가 막걸리 한 잔 주시겠어요?
알겠습니다. 톡 쏘는 알밤 동동. 희한하네 진짜. 별의별 무시랑 다시네.
아, 그래서 거꾸로 달려있구나, 막걸리라서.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주.
노래를 불러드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생일 축하합니다.
자, 생일 축하합니다.
오.
오.
달아.
어우, 달긴 한데 엄청 톡 쏘네.
단데? 음.
돈 안토니아야.
아.
어. 돈이 무슨 뜻인데?
돈?
돈주앙.
초고잖아.
뭐지?
아이씨.
모두가 침묵하는군.
아니 저거.
뭐?
존.
나.
돈?
돈이 존이야.
음.
아닌가? 중앙.
오.
돈.
캐피야.
아닌가? 맞는데? 내 기억에?
오, 향 너무 좋아.
얘네는 기본이고요. 쟤는 아몬드가 들어간 거래요.
오케이. 아주 부들부들이야.
맛있어.
음. 아.
여행 가고 싶다.
음. 가서 먹고 싶다. 그 수도원 에그타르트. 저 선연한 입자국.
조금만. 이거?
응.
왜? 조금만
응?
이거 샀던 거 아니야?
응? 이거 옛날에 먹었었지.
야.
음.
사월 십오일 봐봐. 삼월 십칠일까지.
응.
사과 같은 내 얼굴
얼굴 안 찍고 있지롱.
예쁘기도 하지요. 알았대.
꺼내.
포켓? 응. 이거?
아니, 저 안에 있는 거. 날짜가 다 지났는데 팔고 있어.
아, 지났어?
정리를 안 해가지고.
이거?
응.
얘는 왜 달라?
날짜요.
아. 저들.
열심히 먹었는데 왜 그래요?
잘 먹겠습니다. 아유, 우덕스. 그냥 뭐였냐? 음.
소야? 뭐 하는 건데?
잘 먹겠습니다.
네.
어이, 크다.
어우, 샌드위치 가게에서 파는 샌드위치 같네요.
맛이 있을지 모르겠네요.
덮어졌어. 음,
뭐 하는지 물어봐도 돼?
근사하게 먹으려다 망했어.
음, 단면은 이렇게인데.
오늘도 다이어트?
명절이야, 명절. 아, 그냥 만에 깠어. 공장이야.
김치공장.
어.
공장 공장.
메르시. <gasps> 때깔. 진짜 대박적 호사. 대박적 호사.
지금 여기가 생긴 것 같아.
음.
언제 생겼어요, 이게?
체질이 어.
어? 언제 생겼어?
한 사 일? 오 일인 것 같아.
간지러워. 아, 맛있게 먹겠습니다.
와, 잘 먹겠습니다.
아, 막걸리 잔이 없어가지고 아쉽네.
어, 달다.
아우, 아우, 밥안바.
네. 그러니까 좋아.
어, 바밤바 맛이다.
어, 그러니까. 어, 어.
밥안바.
어, 바밤바다.
술탄 밥안바. 진짜 맛있어, 이거. 이거 먹을수록 계속 맛있다, 진짜.
어.
어, 끝맛이 바밤바네.
도대체 뭐예요? 응? 고양이야? 털실 갖고 노는 거야? 아이, 귀여워. 귀여워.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